일단 처음 시작으로는 윙어들 second ball 때 움직임을 약간 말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 지금 보면은 long ball 가고 원준이 형이 여기서 지금 가담해 주는 거는 원준이 형이 여기서 가담을 해주는 것까지는 좋은데 여기서 이제 좀 loose ball 되고 이제 좀 여기서 second ball 상황 끝났을 때는 원준이 형은 형 자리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윙어 원준이 형이 아니라 윙어들은 이 중원 싸움에 개입하려 하지 말고 오른쪽에서 튕겨져 나오는 거나 미드필더들이 바로바로 볼 수 있게끔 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원준이 형 여기서 중원 싸움을 같이 들어가서 같이 해주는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미드필더에서 중원 싸움을 해주고 만약에 이겼을 때 바로 사이드로 받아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런 사이드로 흐르는 볼을 원준이 형이 사이드에 있다가 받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윙어들이. 아니요, 지금 이 킥할 때 지금 현재는 오른쪽에서 킥하잖아요. 그럼 같이 이 헤딩 경합은 해주는 게 맞는데 이제 헤딩 경합이 끝나고 나서 loose ball이 됐을 때 이제 여기서 이미 형 넘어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윙어를 넘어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중원 싸움이 될 때는 그냥 이제 뭐 여기까지는 형이 여기서 싸움을 해줘도 상관이 없는데 이미 한 번 되고 또 한 번 되는 상황에서는 여기서는 이제 중원 미드필더들한테 맡기고 형은 벌려서 미드필더들 믿고 이제 윙어들은 받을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경합을 해주는 것 자체는 좋은데 이 loose ball 상황에서는 바로 벌려주는 움직임 해주시면 좋겠고요. 사이드에서 이렇게 스로인이 났을 때 여기가 지금 가운데 스토퍼가 여기서 볼을, 아니지, 오른쪽 스토퍼가 여기서 스로인을 던지잖아요, 우리가 항상. 그러면은 여기는 항상 그쪽 풀백, 그러니까 그쪽 윙, 그리고 그 뒤에는 스트라이커, 그쪽 스트라이커, 그리고 이 윙과 같은 선상에서 공미가 가운데서 받쳐주고 나머지는 박스 안에, 여기는 다른 스트라이커나 그리고 여기는 윙어, 그래서 반대편 윙어, 그리고 수미들은 여기서 그냥 가운데서 받아주기. 지금 저희가 경기할 때 보면은 다 막 이렇게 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튕겨 나온다 한들 볼을 받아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스로인이 현우 같은 애가 던지면은 길게 가니까 아예 현우의 볼이 떨어지는 지점까지 원준이 형이 쭉 올려서 여기서 그냥 낭비가 되지 않게 원준이 그 윙어가 쭉 올리고 그 뒤에 한 명 받쳐주고 흐르는 볼, 그리고 가운데로 돌려놓을 거 받아줄 공미, 그리고 가운데 센터백 그 스트라이커들 골대 아니나 이제 좀 밑에서 했을 때는 그냥 가운데 라인쯤에 그냥 이런 대형을 전체적으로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로인 던지는 사람이 이 대형이 안 갖춰졌으면 그냥 계속 움직이라고 말을 해주세요. 그냥 던지지 말고.
근데 여기서 만약에 뒤에 그냥 편하게 둘 수 있는 상황이 있다 그러면은 줘도 되는데, 만약에 여기에 공격수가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으면은 웬만하면 이 라인 원준이 형 머리 보고, 그러니까 윙어의 머리를 보고 해서 이 윙어는 떨구는 형식으로 저희가 스로인을 이런 식으로 계속 할 거예요. 그러니까 사이드에는 딱 두 명만. 저희가 지금 경기 때 보면은 항상 이렇게 너무 많아가지고 좀 쓸모없는, 그러니까 공간을 너무 죽이기도 하고 쓸모없는 움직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대형이 있다가 원준이 형이 갑자기 튀어나오면서 받아줘도 되고, 만약에 그게 안 되면은 이제 다시 내려가서 하는 거지. 그러니까 계속 움직이면 돼요. 그러니까 움직였을 때 줄 수 있다 그럼 주면 좋고, 그리고 이 미드필더들도 이게 이렇게 있다가 여기서 이렇게 알짱거리는 것보다 그냥 쭉 이렇게 가운데 자기 자리 지키고 있다가 팍 튀어나오면서 받아주는 움직임은 좋습니다. 이런 움직임을 꼭 받으려고 안 해도 그냥 계속 움직여줘야 선우 형도 던지는 사람도 옵션이 생기니까. 근데 만약 옵션이 없다 그러면 이제 여기로 하고 뒤로 넘기고 바로 올릴 수 있도록. 근데 이 윙들의 머리, 그러니까 이 윙들은 이 가까이서 받아줄 게 아니라 그냥 아예 깊숙이 그 던지는 사람이 던질 수 있을 만큼까지 쭉 가서 헤딩으로 떨궈준다는 느낌? 뭐 잡아놓을 수 있으면, 아니, 잡아놓을 필요도 없는 게 그냥 바로바로 돌려놓는 게 오히려 가장 베스트 옵션입니다. 근데 꼭 따는 게 아니더라도 그냥 넘겨주기만 해도 돼서, 아니면은 동아 형이 안 된다 그러면은 그쪽 스트라이커랑 이렇게 위치만 바꾸면 되니까. 그리고 이제 경기 시작하고 나서 저희 압박할 때인데, 지금 여기서 경기 시작할 때 보면은 지금 저희가 이미 여기에 사람이 많은데 스트라이커들이 내려와요. 근데 이게 아니라 경기 시작하면은 스트라이커들은 바로 그냥 요쪽 공간 먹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경기 시작하자마자 지금 여기 투톱이 상현이 형도 내려가 있고 세찬이 형도 미드필더랑 같이 있으니까 여기 이미 포화 상태인데 지금 여기 압박도 없는 상태인데 굳이 여기 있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스트라이커들은 경기 시작하면은 센터백 이 사이 공간이나 아예 센터백에 붙어 있거나, 그러면 이제 공미는 이 스트라이커랑 이 미들 두 볼란치 사이에 위치를 해주셔서 좀 상대 이 수비진들을 조금, 그러니까 이 공간을 잘 활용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종찬이 킥을 할 때 상황인데, 지금 저희가 킥을 할 때 종찬이가 킥을 차면은 여기까지 날라오는데 여기까지 날라올 때 뒤로 넘어갔을 때 받는 사람도 없고 지금 이 간격도 너무 벌어져 있어서 세컨 볼 따는 것도 지금 저희가 거의 항상 쥐고 있어서 어떤 식으로 저희가 킥을 할 때 셀 거냐면, 자, 이제 여기를 보면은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저희 상대편은 안 하고 저희 걸로만 한다 치면은 종찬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킥을 차는 건데, 그러면 그냥 아예 그 센터백들은 그냥 하프라인까지 쭉 올렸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여기까지 날아가니까 종찬이가 차면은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짧게 갈 때는 상관이 없는데 길게 갈 거면 아예 그냥 킥을 찰 때는 그냥 쫙쫙쫙 올려주고, 근데 이제 여기서 그리고 나머지 미드필더들도 최대한 이렇게 모아서 그냥 이쪽에만 다 있게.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있다가 나머지 이 반대쪽 윙어 있잖아요. 반대쪽 윙어만 살짝 벌어진 상태. 그래서 저희가 할 거는 떨구면은 그냥 뭐가 됐든 사이드로다가 뻥 차놓기. 그냥 공 잡았다. 내가 킥을 찰 수 있는 상태다. 그러면은 어차피 원준이 형 이 반대쪽 윙어 벌려 있을 거니까. 자, 그래서 여기 킥을 찰 때 이 반대편 윙어는 좀 살짝 너무 벌려 있는 거 말고 그냥 살짝 공 여기서 튕겨나와 나오는 거 받거나 바로 벌릴 수 있는 위치. 그래서 여기서 킥을 때렸을 때 떨궈지거나 뭐 넘어가면은 받을 수 있으니까 떨궈지면은 이 반대편 윙어는 바로 벌려서, 그리고 여기서 미드필더들이나 누가 잡던 간에 그냥 공이 튕겨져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는 1대1 상황일 확률이 높으니까 그냥 사이드에다가 빵 때려놓으면은 됩니다. 저희가 이게 프리킥 종찬이가 킥 찰 때 그거고, 근데 뭐 골킥 찰 때는 이런 식으로 안 해도 되는데 좀 살짝 높은 지역, 그러니까 이런 데서 막 예를 들어서 옵사이드 트랩 걸려가지고 킥을 찬다. 그럼 웬만하면 다 종찬이가 찰 거니까 이런 데서 차도 수비진들 라인 쫙 올려주고 하프라인까지는. 저희 수비진들 라인을 많이 안 올리거든요, 지금 계속. 그래서 킥 찰 때 무조건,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지금 킥 찰 때 이렇게 걸어다니지 말고 한 번에 쫙 쭉 올리고, 그럼 여기도 최대한 쫙 올려서, 근데 만약에 상대 수비 라인이 여기 있으면은 그냥 저희는 모여 있으면 돼요. 모여 있으면 어차피 상대도 모이게 돼 있으니까 그냥 싹 다 모여 있어서 튕겨져 나오는 거 뒤로 뛰거나 해서 세컨 볼 막는 걸로. 근데 원준이 형은 지금 이렇게처럼 반대편 윙어는 이렇게 혼자서 벌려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 떨어져 나오는 거 바로 반대전환 되게. 근데 그래서 종찬이가 이제 뭐 선우 형이나 여기 가까이 받으러 갔는데 킥 찰 거라 하면은 수비수들 그냥 한 번에 쫙 좀 뛰어서 올렸으면 좋겠어요. 그냥 한 번에 쫘라락 걸어서 올리면은 이 심판이 계속 차라고 재촉하니까 종찬이가 안 기다리는 그게 있어서 최대한 빠르게 하프라인까지, 아니면은 이 센터 서클에 여기 이쪽까지라도 쭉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골키퍼 콜에 맞춰서 킥 찰 거면 그 방금 말한 것처럼 라인 쫙 올려주고, 아니면은 원래 하던 대로. 자, 그리고 저희가 빌드업 할 때 수비형 미드필더들 포지션 문제인데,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는 오케이인데 지금 현민이 형이 반대쪽에서 그러니까 이 왼쪽 수미 오른쪽 수미가 있을 때 왼쪽으로 올라가고 있을 때는 이 반대편이 올라가 주는 것까지는 좋은데 여기서 이제 반대 전환이 됐을 때 탁 튀어나 내려오면서 받아줘야 돼요. 이 공간에서. 그러니까 이 공격수 사이 라인에서. 근데 여기서 이제 그냥 천천히 내려가면은 수비수도 같이 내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고 그냥 진짜 스프린트로 탁 튀어서 나와서 여기서 받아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민성이가 주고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돌려놓을 수 있는 저희가 하는 빌드업이 되는 건데 여기서 그냥 천천히 이런 식으로 조깅하면서 내려오면은 공을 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공을 받을 때 지금 민성이가 치고 오는데 그냥 이 공간에서 최대한 받아줘야 됩니다. 계속 좀 올라가다가도 팍 튀어 내려오면서 이쪽 공간에서 잘 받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수비형 미드필더들은. 그리고 받았을 때는 바로 왼쪽으로 돌려놓는 게 가장 베스트 옵션입니다. 자, 이제 수비 라인들을 좀 강조를 할 건데 저희가 지금 여기서 보면은 지금 빌드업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빌드업이 잘 풀어 나가졌어요. 지금 여기서까지는 아니고, 자, 지금 여기서까지도 잘 모르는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잘 풀어 나갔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수비 라인들이 다 그냥 천천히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안 됩니다. 지금 여기 현우 걷고 있죠? 이렇게 올리면 안 되고 지금 여기까지 갔으면은 최소한 여기까지 지금 민성이보다 위에 지금 이 센터 서클 바깥쪽이나 최대한 센터 서클 안쪽으로까지 라인 쫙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빌드업 전개가 됐을 때. 지금 여기 미드필더들 지금 이 박주영 여기 얘도 안 뛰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전개가 되는 순간 그냥 다 같이 짜라라라락 싹 다 올려줘야 이제 수비할 때도 간격 안 벌어져서 지금 보면은 여기 공간 텅텅 비고 여기 공간 텅텅 비어 있어요. 수비할 때. 그러니까 만약에 뺏겼을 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비 라인들 여기까지 하프라인까지 그냥 아예 바짝 그 미드필더들도 그 윗선까지 올려줘서 최대한 촘촘하게 섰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경기 때는. 자, 여기가 또 이제 저희 스로인 할 때인데 아까 말했듯이 저희가 보면은 스로인 할 때 여기에 지금 현우가 던졌을 때 여기까지 날아가는데 여기 이제 필요 없는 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냥 이 지금 이 풀백이 여기까지 올라와서 받아 넘겨주고 스트라이커는 그 뒤로, 그리고 공미 하나는 가운데서 받쳐주고 아까 말한 대로. 여기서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지금 이 상태로 있는데 지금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있는데 이게 아니라 지금 이거 그대로 여기다 옮겨놓은 거거든요. 이게 아니라 지금 여기가 풀백이면은 스트라이커는 풀백 뒤에 가서 라인에 두 명이 있게 한 다음에 이 공미는 가운데서 받아주고 이 풀백과 같은 선상에서 가운데로 돌려놨을 때 받아줄 수 있게, 그리고 수미는 여기서 만약에 경합 졌을 때 튕겨나오는 세컨 볼을 대비할 수 있게. 근데 여기 있다가 튀어나오면서 또 받아주는 움직임을 해주는 게 베스트인데, 그러니까 이 아이디어는 이 밑에 튕겨나왔을 때 커버해줄 수 있는 위치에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스트라이커는 이제 여기 가운데 여기서 바로 돌려놓을 수 있는 위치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보면은 지금 여기서 스로인 나고 있는데 원준이 형 이 오른쪽 풀백 보면은 여기 공격수도 없고 여기 아무도 없는데 굳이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까지 가운데로 좀 좁히거나 이렇게 조금 한 칸 더 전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얘도 이렇게 가주는 게 정상인데 많이 안 뛰었네요, 저번 주. 그래서 아이디어는 미드필더 수미가 여기서 하나 받쳐주고 반대편 수미는 여기서 가운데 길 지켜주고, 공미는 이 풀백이 가운데로 돌려놨을 때 받을 거, 그리고 스트라이커는 풀백이 뒤로 넘겼을 때 받을 거, 그 나머지 한 명 스트라이커는 넘어갔을 때 돌려놓을 수 있는 거리, 그리고 반대편 풀백은 여기까지 올려서 좁혀서 있다가 여기서 뭐 돌았으면은 팍 벌리던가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고, 이 밑에 센터백들도 부지런히 쫙쫙 최소한 스로인 던지는 사람의 라인에 맞추거나 이 한 명은 쳐져서 받아줘도 되고. 오늘은 조금 수비진들 라인 올리는 거에 강조를 할 건데, 지금 여기도 보면은 민성이 헤딩 잘 따고 현민이 형 잘 지켜주고 뒤에 잘 주고 현우가 전진 패스 나가는 것까진 좋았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패스 주고 걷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문제가 뭐냐면 전진 패스 나갔을 때 미드필더들은 다 뛰어서 위로 올리는데 수비수들은 뛰어서 안 올리면은 간격이 계속 벌어져요, 여기가. 그럼 미드필더들은 또 세컨 볼 놓치고, 그럼 계속 간격 벌어지니까 계속 상대 공격수들만 공 편하게 잡는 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우 같은 경우도 패스를 주고 지금 여기까지는 올려줘야 동현이 형이 뒤로 갈 수 있는 백패스길 만들어주고 옵션. 그리고 선우 형도 지금 민성이 라인까지는 최소한 올려줘야 얘네들도 옵사이드 트랩 걸려가지고 뛰게 되고, 우리가 안 뛰면 상대 공격수들도 편하기 때문에 계속 계속 패스 주고 라인 올리고를 좀 집중해서 좀 그거 신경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패스 주고 라인 쫙쫙 올리고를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 보면은 지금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여기 이렇게 그냥 라인이 너무 낮아서 지금 공간이 너무 많아요. 여기 계속 이 사이사이 공간이 너무 비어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좀 수비 라인들이 잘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전방 압박할 때 조금의 그 미스가 자꾸 있는데, 뭐 체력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저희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수비를 하는데 지금 여기 두 명이 둘 다 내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내릴 필요가 없는 게 여기 공격수 아무도 없고 지금 상대편들이 다 위쪽에 있는데 얘를 지금 이렇게 내려갈 게 아니라 여기 한 명씩 잡고 여기 한 명씩 그냥 위에서 타이트하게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공만 보고 이렇게 내릴 게 아니라 자기 사람 보고 사람한테 잡고, 지금 여기도 굳이 지금 여기서 라인을 이렇게까지 내릴 필요가 있나 싶긴 해요. 그냥 하프라인까지 올려도 어차피 얘네 옵사이드 걸리는 건데. 그리고 충분히 속도 싸움에서 그렇게 막 엄청난 차이로 질 것 같지 않아서 라인을 최대한 높게 높게 다음 경기에는 설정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경기 선우 형 가운데 할 거라 형이 계속 라인을 올려줘야 돼요. 이런 데서 뭐 라인이 그렇게 뭐 여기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기서는 이제 미드필더들이 최대한 타이트하게. 근데 미드필더들이 여기 올라가 버리면은 여기 공간이 또 비어서 수비수들도 그만큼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지금 경기를 보면은 수비수들이 수비할 때 빼고는 뛰질 않아요. 그러니까 미드필더들이 올라갈 때 같이 그만큼 올라가줘야 빈 공간이 없는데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사이에, 그래서 미드필더들이 올라가면 수비수들도 계속 같이 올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왜냐면은 저희가 공격이 여기가 이렇게 풀어나갔을 때 미드필더들은 볼 받아주려고 열심히 뛰는데 이 수비수들은 걸으면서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 장면은 저희 스로인 할 때 약간 어떤 게 이상적이냐면 지금 이런 위치에서는 아까 말한 데랑 좀 다른 스로인 위치인데 지금 이런 데서는 바로 현우가 가운데로 던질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사이드 두 명이 아니라 이제 이런 데서는 약간 이런 데서 던질 때는 한 명이 박스 바깥에서 헤딩을 따주고 한 명이 박스 안쪽에서. 일단 이거 상대편 다 지울게요. 헷갈리니까. 어차피 위치적으로만 생각을 하면 되니까 한 명이 박스 바깥에서 받아 넘겨주고 한 명 박스 안쪽, 그 여기서 받쳐줄 사람, 그 수비형 미드필더 받쳐줄 사람, 그 여기가 스트라이커일 거고 여기 스트라이커고 반대편 윙어는 좁혀서 한 이쯤? 이쯤에 좁혀서 있고 여기 그 왼쪽 수비형 미드필더, 오른쪽 수비형 미드필더 가운데서 받쳐주고 센터백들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은 위치가 아주 잘 잡혀 있어요. 이 정도면은 좀 훌륭한 위치인 것 같습니다. 여기 스트라이커 두 명에 한 명 떨궈줄 사람, 그리고 그 loose ball, second ball 따줄 이 두 명 미드필더, 그리고 뭐 여기 공미도 있고 여기 원준이 형도 있는데 원준이 형도 여기까지 올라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계속 똑같은 게 반복인데 여기서 수비 잘했고 여기서 현민이 형 볼 잘 지켰고 동현이 형 볼 잘 빼냈고 그리고 미드필더 공을 잡았는데 보면은 지금 수비수들 다 걷고 있어요. 지금 볼이 풀어나가서 지금 미드필더들은 계속 올리면서 뛰고 있는데 여기는 계속 걸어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보면은 지금 여기 미드필더 보이세요? 지금 여기 보면은 미드필더들을 열심히 뛰어서 쫙 올립니다. 근데 여기 지금 수비 라인들 다 걷고 있어가지고 라인 쫙 벌어지죠. 지금 간격이. 그래서 미드필더들이 뛰는 것만큼 수비수들도 위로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간격이 지금 너무 벌어져요. 지금 미드필더들 여기 지금 두 명, 뭐 지한이랑 민성인가? 이렇게 열심히 올라와서 뛰고 있는데 지금 여기 다 걷고 있으면서 걸어서 올라오기 때문에 간격이 계속 벌어집니다. 여기서는 뭐 역습을 안 당하긴 했는데 결국에 만약에 여기서 뺏겨서 얘네가 차게 되면은 여기서 저희는 세컨 볼을 질 수밖에 없어요. 얘 혼자 받을 수 있고 얘도 여기까지 튀어나오면 혼자 받을 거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올리는 만큼 수비 라인도 여기까지 쫙쫙 좀 뛰어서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좀 수비 라인 강조하는 게 많아서 내일 좀 수비 라인들 집중해서 볼이 빠져나갔을 때 최대한 빠르게 하프라인까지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도 수비 잘 됐고 공격수 잘 풀어나왔는데 여기서 잘 풀어나왔죠? 사이드까지. 근데 또 수비수들 걷고 있어요. 여기서 수비수들이 소리치면서 좀 올려줘야 얘네 여기 미드필더들도 좀 열심히 올리기 때문에 잘 풀어나갔으면은 수비 라인 바짝 올렸으면 좋겠어요. 이 스트라이커들 그냥 공격수들 어차피 올라가면 따라서 올라오기 때문에 최대한 좀 많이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게 후반전이라 체력적으로 힘든 것도 알긴 하는데 미드필더들이 그만큼 뛰기 때문에 수비수들도 그만큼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올릴 때 라인을. 지금 보면 또 간격이 엄청 벌어졌죠. 지금 여기 미드필더들이 안 올라온 것도 있는데 수비수들이 같이 올라가줘야 돼요. 여기까지. 하프라인까지는 최소. 원준이 형 지금 보면은 여기서 줄 데가 없으니까 원준이 형이 결과론적으로 뺏기긴 했지만 이거 원준이 형 잘못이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미드필더들도 안 올렸고 수비수들도 하나도 안 올렸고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역습할 때 상대들은 혼자 받고 혼자 받고 혼자 받을 수 있죠. 근데 여기까지 올렸으면은 얘네도 돌아서기 힘들었을 거고 그러면 또 롱볼이 나왔을 수도 있는 건데 이게 수비 라인 한 칸씩 들어올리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는 수비 라인들 좀 바짝바짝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수비 라인만 좀 강조를 하고 싶었고, 아까 말한 동찬이 킥 찰 때의 저희 포지션이나 스로인 할 때의 포지션을 강조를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전술로는 뭐 할 얘기가 여기까지밖에 없고, 내일 저희가 할 때 후반전에 좀 한 두 골 차나 이렇게 이기고 있으면은 저희가 잠군다기보다는 좀 체력적으로 덜 힘들고 수비적으로 좀 강하게 갈 건데, 저희가 포백으로 갈 거예요. 포백으로. 그래서 4명이 포백으로 쓰고 미드필더들을 3명을 쓸 건데, 3명이 이런 식으로 투볼란치에 공미로 쓸 게 아니라 그냥 두 줄 수비 느낌으로 한 명 가운데서 수비 보호해주고 이런 식으로 보호해줄 거예요. 수비 라인을. 그리고 위에는 공미 하나에 투톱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희가 공을 뺏었을 때는 그냥 공미한테 주던가, 아니면 어차피 저희가 이기고 있는 상황이니까 상대가 라인이 높을 거기 때문에 그냥 이런 공간에다가 여기서 때려놔주면은 이 세 명이서 알아서 해결하는 걸로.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아까 말한 수비 라인 강조한 것처럼 수비 라인 바짝바짝 안 올려도 되고, 이 상황에서는 저희는 그냥 내려앉을 겁니다. 그래서 공격은 셋이 하고 수비는 7명이서 하는. 물론 여기서도 수비를 해줘야 되겠지만 저희가 지공 상황에서는 일단 역습을 나간 상태에서는 뭐 다시 전환이 됐을 때는 셋은 뭐 천천히 천천히 내려줘도 되고, 그냥 7명이서 최대한 수비를 하도록 할 거예요. 어차피 내려앉으면 상대가 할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내일은 후반전에 잠그는 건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누가 쓸 거냐면 일단 뭐 내일 또 얘기하겠지만 왼쪽에 민성이, 이쪽에 현우, 여기 5번 자리에 선우 형, 여기에 원준이 형 이 쓸 거고, 가운데 우섭이 형, 아 아니다, 여기 동현이 형, 여기에 동현이 형이에요. 그리고 여기 민성이, 우섭이 형, 현민이 형. 여기에는 뭐 이제 자유롭게 내일 상황 봐가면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에 지한이가 쓸 거고, 투톱에는 동하 형이랑 누구 하나 이렇게 둘 예정입니다.